로봇 펭귄을 구하라!
우와!
어? 이건 펭귄 아니야?
우르르 행성에도 펭귄이 있다고?
얘들아, 어? 그건 안트로포르니스야. 고대 펭귄이지.
안트로포르니스? 근데 펭귄은 추운 남극에 살잖아.
맞아. 여긴 얼음이 아니라 자갈밭 같은데?
응. 따뜻한 곳에 사는 펭귄도 있거든. 안트로들은 따뜻한 해안가에 살아.
그렇구나.
응. 안트로포르니스들이 어떻게 소통하는지 정보가 부족해서 우르르 행성에 가려고 하는데 너희도 같이.
당연히 가야지! 고대 펭귄을 만나러 출발! <laughs> 유후! <laughs>
어.
우와, 저기 봐! 펭귄들이야! 아니, 안트로... 안트로포? 안트로니우스?
안트로포르니스.
맞아! 안트로포르니스였지? <laughs>
렉스, 귀여운 안트로들이 정말 많아.
응, 펭귄처럼 무리지어 살거든.
아, 너무 귀여워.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가까이 가면 되지. 가보자.
어, 갑자기 왜 그러지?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우리가 가까이 오는 게 싫은가 봐.
그러게.
안트로는 경계심이 강해.
그럼 안 되겠네.
다른 방법이 있지.
다른 방법?
다른 방법?
으쌰. 어? 우와! 진짜 펭귄 모양이네.
시작해볼까? 이사, 로봇 펭귄 잘 부탁해.
어? 어? 우와! 간다, 간다!
온다, 온다!
안트로가 뭔가 말을 거는 것 같아.
대답을 안 하면 들킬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이걸 준비했지.
자.
어?
어? 뭐야? 토모, 이건 양소리잖아.
어, 이게 아닌데. 어, 자, 잠깐만.
정말 귀엽다.
어, 생각보다 어렵네.
아, 엄마가 부르는 소리를 알아듣고 찾아가나 봐.
맞아. 아까도 소리를 내니까 새끼 안트로포르니스들이 순식간에 찾아갔어.
응, 응.
안트로포르니스들은 목소리로 소통하는 거였구나.
토모양, 안녕.
어?
우와, 로봇 펭귄이라니 정말 멋진 생각이야.
어서 와, 로키.
저기, 토모형, 한 번만 해보면 안 돼?
어, 나도 아직은 좀 어려운데.
아, 딱 한 번만. 응? 음.
좋아. 이건 좌우 앞뒤로 가는 손잡이고, 그리고 이건 소리 버튼이야. 안토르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해.
알았어, 걱정 마. <laughs> 우와, 간다, 간다.
어? 본부에서 연락이? 어, 잠깐만.
어? 좀 더 빠르게 가볼까? 로봇 펭귄 나가신다. <laughs> 재밌다, 재밌어. 이, 아, 아, 실수. 들키진 않았겠지? 아, 아, 왜 이래? 아, 이게, 아, 도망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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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로봇 펭귄이 바다에 빠졌어!
어, 뭐?
아, 그게 화가 난 안트로가 쫓아오길래 피하려다가 그만.
어, 로봇 펭귄은 수영 기능이 없는데.
그럼 어떡해?
음. 아, 로키, 네 도움이 필요해.
어? 으,
로키, 좀 더 옆으로.
옆으로?
응?
어, 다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조금 뒤로.
뒤로? 어,
찾았어! 바로 거기야! 갈고리를 걸어봐!
어,
이제 끌어올려!
알았어! 으이차!
어? 안트로들이 온다. 어서 숨자.
어?
어? 로봇 펭귄이 왜 저러지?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뭐라고? 로봇 펭귄을 망가뜨렸다고?
어, 내가 실수로 바다에 빠뜨렸어. 그래서 안트로들이 로봇 펭귄이 죽은 줄 알고 슬퍼한 거였어. 미안해.
걱정 마. 내가 다시 고쳐볼게.
그래, 토모는 고칠 수 있을 거야.
안트로들이 다시 데리고 가고 있어.
토모 형, 정말 고마워.
<laughs> 뭘?
어? 저기 좀 봐.
어?
프테라노돈이야!
설마... 어, 안 돼!
아, 저러다가 새끼들이 떨어지면 어떡해?
얘들아, 출동하자!
어.
렉스, 레드 파워 변신!
로키, 옐로우 파워 변신!
로키, 그물을 당겨!
응, 알았어.
아, 위험해!
토모! 블루파워 변신!
후, 정말 다행이야.
우와, 위험에 처한 친구를 구하려는 새끼 안트로포르니스 정말 감동이야.
맞아. 하마터면 모두 위험할 뻔했는데 말이야.
응, 진짜 용감해.
자, 그럼 로봇 펭귄을 안트로 무리로 다시 보낼까?
어?
로키, 이번엔 제대로 할 수 있겠지?
내가 진짜 잘할 수 있어. <laughs> 고마워.
어.
오, 로키, 잘하는데?
아, 아, 이게 아닌데.
로키, 이게 뭐야? <laughs>
아, 아, 잠깐만.
정말 잘했어, 로키.
나 잘했어?
응, 이제 로키에게 맡겨도 되겠는데?
야호, 신난다! <laughs>
토모가 만들어준 로봇 펭귄 덕분에 안트로포르니스에 대해 많이 알게 됐어. 자, 여기 카드.
어? 이건 로봇 펭귄 카드잖아.
정말?
아니, 안트로포르니스야. <laughs>
앤디, 놀랐잖아.
우리도 안트로처럼 걸어가 볼까?
그건 로봇 펭귄이지. 안트로는 이렇게 걷는다고. <laughs>
<laughs> 렉스, 또 놀러 올게.
응, 잘 가, 얘들아.
고고다이노 공룡 탐험대 비비 바비 부 출동! 용감한 리더 비비, 귀여운 청개구리 바비, 감성적인 애교쟁이 부, 바이크, 드론, 슬레드, 서브마린 변신! 고고다이노 공룡 탐험대 비비 바비 부, 주영이 씨.